에어컨 청소를 겨울에 해야 하는 진짜 이유. 겨울 추위가 시작되기 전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시스템 에어컨의 분해 청소. 여름 내내 우리를 시원하게 해준 에어컨은 겨울철 난방을 위해 다시 한번 가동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차가운 바람만 나오던 에어컨에서 따뜻한 바람이 뿜어져 나오기까지 우리는 종종 에어컨 내부의 위생 상태를 간과하곤 합니다. 에어컨 내부에는 여름 동안 흡입된 먼지, 곰팡이, 세균 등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염물질들은 난방 가동 시 실내로 유입되어 호흡기 질환인 폐렴, 독감, 코로나와 알레르기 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난방을 시작하기 전 분해 청소는 단순히 깨끗함을 넘어 실내 공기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난방 효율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분해 청소를 통해 에어컨 내부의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면 난방 성능을 최적화하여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분해 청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을 분해하여 필터, 냉각핀, 송풍팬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청소 후에는 깨끗해진 에어컨으로 쾌적하고 건강한 겨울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겨울철 시스템 에어컨 난방 사용 전 분해, 청소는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한 필수적인 선택.